가위바위보! 예! 예! 열받아.
제발. 아, 미치겠네. 떴어. 떴어. 오케이. 떴어. 오케이.
아, 얘 너무 웃겨.
아, 김국종이 아, 잘 됐네 아주. 아,
가만 안 줄 거야.
아, 잘 됐네.
형.
자, 룰 드리겠습니다. 하를 지켜라 두 번째 대결 종목은 군 고구마와 아이스크림 빨리 먹기입니다. 군 고구마와 아이스크림 빨리 먹기입니다.
오케이.
앞에 놓인 뜨거운 군 고구마, 앞에 놓인 뜨거운 군 고구마와 차가운 아이스크림을 먹고 휘파람을 먼저 부는 팀이 승리입니다.
오케이.
준비!
아, 아, 네가 이거 먹어.
자리가 또 배고프구나.
잠시만, 잠시만요.
맞아요. 내가 이 시려. 내가 왜 해? 나 저기서 했는데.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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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준비! 시작!
야! 아. 야, 근데 이게 물이.
아, 야. 야, 이거. 어, 야. 어.
아! 바꿔 먹을래?
싫어. 못 먹으니까 이거 먹으려고 그러는 거잖아. 야, 광수야. 아, 이 형 좀 뭐라 그래. 아, 진짜 너, 아, 나.
물이 너무 막혀. 목이 너무
물 줘, 물. 물 줘, 물 줘.
오케이, 광수 씨, 오케이.
아.
성공! 됐다! 성공! 오케이! 자, 김종국, 이광수 씨 승리!
두 번만 더 하면 돼, 두 번만.
나 죽었어! 하정우!
아, 온다, 온다, 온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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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넣어, 빨리! 하야, 빨리!
야, 꼭 넣어!
제발!
오케이, 맞죠?
자, 가위바위보! 오케이! 대!
한 방에 가자, 한 방에. 파이팅!
빨리 빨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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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빨리 와, 빨리! 야, 지효! 파이팅! 이게 안 넘어가네. 파이팅! 이게 안 넘어가네. 오다! 오다! 오! 됐다! 오다! 오! 됐다! 오!
이 새끼가 정신을 희생하면서!
됐다!
추억생을 잡혔어! 자, 통과합니다.
야! 야, 하야!
미쳐!
야, 우리 다 끝났어! 너 죽었어! 하야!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좀만 더, 좀만 더 힘세게!
제발.
어, 무서워.
가자! 가자!
아, 진짜 그걸 못 넣어.
너 이제 끝났어.
야, 몇 개 넣었어?
야, 너무 추웠겠다, 하야.
야, 너 이제 끝났다.
와, 여기 진짜.
어, 여기 빵빵 얼었네.
야,
자, 멤버스위크 다섯 번째 하하의 선택, 그래 결심했어 레이스 마지막 선택만이 남아 있습니다.
선택이 또 있어요?
바로 내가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인데요.
어?
하하 씨가 혼자 벌칙을 선택하게 될 경우 남은 멤버 세 명은 벌칙에서 면제를 받게 되고요.
네? 어?
벌칙에서 면제를 받게 되고요.
어?
하하 씨가 혼자 벌칙 포기를 선택할 경우 하하 씨를 제외한 멤버 세 명이 벌칙을 받게 됩니다.
어?
오 분 내 결정하지 못하면 네 분 모두 다 함께 번지에서 뛰어내려야 된다는 점.
아싸.
아니, 번지를 넷이 어떻게.
아,
역시 하나도 없다. 야.
아, 진짜 대박이다.
야, 진짜 무서운 건 이 얘기 이후로 하하가 눈을 안 마주쳐.
안 쳐다보지. 진짜 안 보지.
눈을 안 마주쳐. 이쪽으로
그건 마음의 결정했단 얘기야.
하야.
아, 이거는 죽어도 못 뛴다. 이거 어떻게 떠?
근데 얘 진짜 번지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아, 그럼 해봐, 동훈아.
예전에 무한도전에서 그 번지점프를 하려다가 안 했거든요.
하야!
한 번만 살려주세요, 오빠. 진짜로요. 부탁 좀 드릴게요, 오빠.
하야, 진짜 형 좀 살려줘라.
저 혼자 뛰겠습니다.
어?
저 혼자 뛰겠습니다.
어? 진짜?
오빠 울어?
아, 눈에 왜, 왜
눈물이 나.
눈물이 나.
진짜 울어?
괜찮은데.
동훈아 우는 거야? 너 진짜 우는데?
얘 진짜 울어.
동훈아.
아야, 근데
아니, 이게 울릴까지.
얘는 얘는 번지를 한 번도 안 뛰어봤거든, 진짜.
울 일은 아니잖아요.
아니, 그게 아니라 나도 고소공포증 있지만 얘 진짜 심해요.
아, 나 진짜로. 아, 이거 난 못한다. 난 진짜. 나, 아, 나 미안하다.
아, 진짜 이거는.
아, 뭐 예능이 마지막에 뭐 이렇게 약간 슬프다.
미안해서 그래.
하야.
미안하다.
진짜 미안해요. 진짜 미안해요.
고맙다. 아니, 미안한 것보다 고맙다.
그래, 고맙다.
아, 진짜 네 마음.
너희가 진짜 형과 어 우리 또 지호를 위해서 이렇게.
아, 춥네. 오늘 추운 거 많다. 많이 추워.
선생님 이거 채워주세요.
어우, 씨. 아우, 야, 아우, 어떡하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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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버리겠다. 아, 아, 아우, 야, 나 진짜, 야, 아우, 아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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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진짜, 야, 저 살려.
눈앞에 선수 감고 계시면 돼요.
살려 못하겠어. 아, 눈도 못 감겠다. 아, 어,
자, 십 초 뒤에 하겠습니다. 십 초 뒤에.
으,
십,
으, 잠깐만.
구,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팔, 칠,
아, 잠깐만, 잠깐만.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육, 오, 사,
후. 아, 안 돼!
삼, 일. 낙하시기 전에, 낙하시기 전에, 낙하시기 전에, 낙하시기 전에, 낙하시기 전에.
아, 저, 아, 아,
자, 저쪽에 보이시는 문 보이시나요? 저 문? 저 문 한번 열어주세요.
어? 너 뭐야? 너 뭐야?
아야, 많이 놀랬지?
형, 안 그래도 고소공포증 심한 형인데 형.
그래, 여기까지 올라온, 그래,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참 진짜 마음고생 많이 했을 거다.
많이, 진짜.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그래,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참 진짜 마음고생 많이 했을 거다.
많이, 진짜.
근데 이게 절대 너를 위한 이게 저 어, 너를 복수하기 위해서 너의 진짜 어, 이세를 축하하기, 소울이의 탄생을 축하하기 위해서 이렇게 우리가 만든 거니까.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이제 그 반전이 있었습니다. 반전. 무조건 반전이 있었습니다.
김종국, 이광수 씨 두 분은 하하 씨에게 복수하기 위해 오신 것으로 알려드렸지만 사실은 하하 씨를 위한 서프라이즈 선물을 도와주실 중요한 임무를 가지고 계십니다. 오늘 하하 씨에게 드릴 선물 준비해 오셨죠?
아니, 아니, 우리가요? 서프, 서프라이즈 파티?
네.
원래는 복수잖아.
응.
그게 오늘 그게 아니고 하하의 서프라이즈 어떤 우리가 이벤트를 해줘야 돼.
복수가 아니야?
져야 돼요.
아, 내가 져야 돼, 내가? 묵찌빠로 낼게. 묵찌. 가위바위보! 오케이! 보! 아! 보! 예! 됐죠? 아, 됐죠? 됐죠? 야, 너도 져야 돼.
아, 당연하지.
아! 됐다! 됐다!
오케이!
아,
김종국, 이광수 씨 승리!
지게 돼. 맞아, 서프라이즈 파티.
아, 우리가 서프라이즈를 해주고.
오! 오! 됐다! 와! 세 개! 됐다! 됐다!
아.
우리가 만든 거니까 어 이거 이걸 네가 극복하고 어 진짜 어, 멋진 아빠 되겠습니다.
아, 뭐야. 아.
축하한다. 그래요. 진짜 너무 축하한다. 아, 너무 행복하다.
우리도 너무 고생했어.
사랑한다. 아, 부럽다. 하여튼 진짜 저기 진짜 둘째 건강하게 지금처럼 하여튼 온 가족 행복하게 무럭무럭 하여튼 밝게 밝게 자라났으면 좋겠고.
소울아.
아, 야, 사랑한다.
화이팅! 화이팅!
소울아, 건강하게 나와.
소울아, 시식하게 나와.
많이 놀라셨죠?
아, 참. 아, 이거 참. 아, 이거 뛸 수 있었는데. 아, 참. 허허허. 아,
자, 이제 우리 멤버들하고
아, 고맙습니다. 아.
하야!
하야!
오빠, 빨리 와요.
하야! 내 동생!
하야! 축하한다!
Congratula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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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피하지?
아,
뭐냐?
일로 와!
창피하냐? 창피하냐?
아, 너무.
너 우리 보고 뛰어내려놨으면 어떡할 뻔했어? 어?
아, 농담한 거지, 농담. 아, 내 쑥스러워, 이제 고맙습니다. 아,
그래서
자, 이거는
아, 고맙습니다.
선물도 샀어 우리.
아, 감사합니다.
이거는 우리가 준비한 선물이고 이건 제작진이 준비한 선물이야.
아, 고맙습니다.
그래.
아,
이거 또 집에 가서 뜯어먹어.
그래.
우리 저 하하가 우리 또 우리 멤버들을 위해서, 네.
네.
그리고 또 우리 또 집에 있는 우리 태어날 우리 또 둘째와
예.
아,
소울이 소울이.
소울이를 위해서 저 우리 하하게 박수 한번
그래, 소울이.
예.
주세요.
아, 고맙습니다. 아,
내가 어제 밤에 백화점 가서 우리 산 거야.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선물.
아, 참 좋아.
아, 이런 이벤트를 준비했을지 진짜 몰랐는데 역시 저희는 칠공일육입니다. 네, 저희는 하나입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진짜 고맙고 계속 인생을 같이 좀 늙어갔으면 좋겠어요.
아닙니다.
야, 짠하다.
함께 웃고 웃으면서요.
야, 찡하다.
예, 고맙습니다.
그럼요.
진짜 감사합니다.
하여튼 저 우리 하하 씨, 예,
야, 하야.
예, 아, 고마워.
우리 다시 한번 또 우리를 위해서 고맙고 둘째도 건강하고 그리고
예. 아, 나 진짜 쑥스러워 죽겠네. 아, 고맙습니다.
그럼요.
무럭무럭
예.
예.
행복하게, 예,
예쁘게.
그래, 고은아, 네가 만삭인데 요즘 많이 힘들지.
예,
어, 마지막까지 힘을 내서 파이팅해서 어, 순산하고 태어날 아이도 많이 사랑하고 건강하게 태어나길 바랄게. 우리 가족 사랑해.
예.
어, 아.
형수님 사랑합니다.
예, 아, 씨, 예, 아, 참.
야, 울컥한다.